그럼 이제 앞부분에 이어서 점수를 판단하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트판이 회전하고 있다가 화살이 날아가서 어느 쪽에 멈추게 되면 화살이 끝이 멈춰 있는 쪽에 점수가 몇 점인지를 보여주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스크래치에서 제어하고, 그러니까 스크래치에서 제공하고 있는 거에는 뭐뭐 세개 닿기라는 걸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아니면 다트판, 아니, 그러니까 여기 다트판에 아니고 화살의 X좌표와 Y좌표를 활용을 해가지고 한다든지, 근데 그건 좀 복잡할 것 같고요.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게 뭐뭐 세 개 닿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할 건데요. 여기 보면 화살표가 노란색에도 걸쳐 있고 초록색에도 걸쳐 있고, 만약 이렇게 멈추게 된다면 빨간색에도 걸쳐 있고 파란색에도 걸쳐 있게 되죠. 그러면 색을 어디에 닿았는지 주기가 좀 되게 애매합니다. 그래서 좀 일종의 트릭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스프라이트를 그립시다. 그래서 원, 사각형? 네, 사각형을 조그맣게 그립시다. 너무 조그만가요? 네. 완전 조그마네. <laughs> 얘를 좀 모양 탭에 가셔서 편집을 하면 얘를 크기를 조금 더 키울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쪽으로 가져와서요. 자, 이 스프라이트의 이름을 색 판단이라고 합시다. 점수 판단? 색 판단? 네. 색 판단이라고 합시다. 색 판단이라고 하고요. 얘가 하는 일은 뭐냐면 화살표 끝에 붙어 있어서 화살표 끝에 위치하는 색깔이 무슨 색깔인지를 판단하는 역할을 할 겁니다. 그러면 얘는 계속 화살표를 따라다녀야 되죠. 그래서 색 판단 제어 팔레트, 이 스프라이트는 시작 버튼이 클릭이 되면 무한 반복을 해서 뭘 하느냐 하면 스프라이트 위치를 항상 쫓아다닐 겁니다. 화살 스프라이트를 계속 쫓아다닐 겁니다. 그래서 위치로 갈 겁니다. 그래서 얘를 한번 볼까요? 네, 그랬더니 네, 얘가 색 판단이 화살표 처음 부분으로 가야 되는데, 네, 처음 부분으로 가야 되는데, 네, 이 부분에 오죠. 네, 그래서 이거를 고쳐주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자, 화살 스프라이트로 갑니다. 화살 스프라이트로 가셔서 모양 탭에 가셔서 편집을 누릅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실 거냐 하면요.
스프라이트, 그러니까 스크래치에서는 스프라이트들의 중심을 봅니다. 그 예전에 우리가 박쥐 날아다니는 것도 할 때도 박쥐에 여기 위에 보시면 박쥐의 중심축을 회전 가능하게 할 건지 좌우 방향으로만 바꿀 것인지 움직이 회전하지 못하게 할 것인지 그거를 판단하는 게 중심축이었죠. 그래서 모든 스프라이트는 중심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지금 얘의 중심축은 가운데쯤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색 판단하는 스프라이트는 항상 그 위치로 가는데 중심 위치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양의 중심을 다시 설정해 주도록 합시다. 여기 모양의 중심 설정했더니 아, 얘는 끝에 가 있네요. 그래서 얘 모양의 중심을 앞부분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중심을. 그렇게 되면 자, 이제 확인을 하게 되면 이 화살표의 중심이 앞쪽으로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했더니 화살표가 밑으로 내려가죠. 왜 그러는 거죠? 자, 화살 스크립트로 가게 되면 얘의 X좌표와 Y좌표를 처음에 이 상태로 줬죠. 근데 그때는 중심축이 끝부분에 있을 때였기 때문에 이 위에 있었었는데 지금 중심축의 위치가 달라졌기 때문에 중심축 기준으로 이렇게 잡으면 얘가 밑으로 내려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얘를 다시 설정을 해줘야 되겠죠. 지금 현재 화살의 X좌표가 네, 마이너스 2, Y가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면 얘 처음 위치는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54라고 다시 설정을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만 얘가 따라다니게 되죠. 그러면 시작 버튼을 눌러볼까요? 그랬더니 앞 끝부분에 가게 되네요. 네, 색 판단하는 게 너무 표시가 나네요. 스프라이트 크기가. 그러면 위치를 여기만 조정을 해주면 될까요? 네. 아까 전에 얘가 움직인 걸 봐서는 여기 밑에 있는 위치도 다시 조정을 해줘야 될 것 같죠? 한번 볼까요? 네, 마찬가지로 얘도 중심축이 아까는 여기 끝이었다가 지금 처음으로 옮겨졌기 때문에 1초 동안 가는 게 여기까지밖에 안 가는 겁니다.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다시 위치를 조정을 해줘야 되겠죠. 지금 현재 마이너스 6, Y좌표가 114네요. 그래서 이렇게 중심축이 바뀌게 되면 뭔가를 다시 또 조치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색 판단하는 스프라이트가 너무 큰 것 같은데 뭐 크게 해도 상관없고요. 좀 하시는 분은 좀 살짝 줄입시다. 별 표시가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이제 마찬가지로 이렇게 화살표가 날아가면 이 색 판단하는 것도 같이 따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색이 판단을 하겠죠. 이 색 판단하는 스프라이트가 무슨 색인지, 노란색인지 이거인지 이거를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계속 화살표 위치 무한 반복하다가 색깔이 무슨 색깔인지를 봐야 되죠. 만약 색깔이 4개니까 4개를 가져옵시다.
자, 색 판단이 얘가 만약에 관찰에 가면 뭐뭐 색의 다키라는 게 있습니다. 제가 환기를 시키느라고 방문을 열어놨더니 비행기가 날아다녀서 녹음하는 중간에 소음이 상당히 크게 <laughs> 들리고 있습니다. 자, 뭐뭐색의 다키라면 얘도 마찬가지로 4개를 가져옵시다. 4개를 가져오셔서 자, 이 색 판단하는 스프라이트에서 하셔야 합니다. 자, 빨간색의 다키, 빨간색의 다키라면, 자, 그 다음에 노란색의 다키라면, 자, 여기를 클릭하시면 색깔 칸을 클릭을 하시면 네, 스포이드가 뜹니다. 그래서 그때 그러니까 클릭하시면 색이 추출이 되죠. 파란색의 다키라면, 자, 그래서 뭐뭐 색의 다키라면 됐죠? 그러면 이제 색깔에 따라서 점수를 넣어야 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려면 필요한 게 뭐죠? 뭔가를 담을 만한 그릇이 필요하죠. 변수 팔레트로 가셔서 변수 만들기, 점수, 다트 점수라고 합시다. 다트 점수. 그렇게 되면 다트 점수라는 걸 만들었으니까 얘도 초기화를 해줘야 되죠. 그래서 녹색 시작 버튼이 클릭이 되면 다트 점수에 0을 저장을 합니다. 얘는 무한 반복 안에 들어가면 안 되죠. 그래서 자, 빨간색에 닿으면 다트 점수에 1을 저장을 하고요. 변수 팔레트에서 가져오는 겁니다. 노란색에 닿으면 2점, 그 다음에 초록색에 닿으면 3점, 파란색에 닿으면 4점 저장을 합시다. 그래서 얘는 무한반복 안으로 가야죠. 그럼 이제 여기까지 해서 점수가 잘 판단이 되는지를 한번 볼까요? 네, 오, 그랬더니 다트 점수가 제대로 들어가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누군가는 점수가 몇 점이다라는 걸 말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해주면 좋을 것 같죠? 그러면 뭐 화살표가 얘기할까요? 뭐 다트판이 얘기할까요? 뭐 아무데나 아무거나 얘기해도 상관없습니다. 화살, 색판단, 네, 색판단에서 합시다. 색판단에서 자, 다트 점수가 1에 저장을 하고 형태 팔레트에서 자, 점수는 몇 점입니다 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얘기하려고 보니까 다트 점수는 변수에서 가져와야 되는데 여기서 직접 입력을 할 수가 없죠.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한 가지에 입력하는 글씨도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변수도 들어가야 되죠. 이럴 때 사용하는 게 연산 팔레트로 가시면 안녕 세개 결합하기가 있습니다. 얘는 문장과 문장을 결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점수는 하고 몇 점입니다를 결합해야 되죠. 근데 몇 점, 점수라는 건 또 다트 점수죠. 여기에도 또 한 개만 들어가면 안 됩니다. 다시 또 안녕 세 개를 세 개 결합하기 위해서 몇 점, 몇 점인지는 다트 점수라는 변수가 알려져야 되죠. 변수 팔레트에서 다트 점수를 가져와서 안녕 위치에 그 다음에 점입니다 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점수는 다트 점수 점입니다를 결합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2초 동안 말을 하면 되겠죠. 참 길어지네요. 이거를 4번 해야 되니까 복사합시다. 복사. 복사해서 가져다 놓고요. 또 복사해서 가져다 놓고요. 자, 지금 살짝 위치가 잘못됐는데요. 말을 하기 전에 다트 점수의 값을 입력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다트 점수라는 변수에서 값을 가져와야 하기 때문에. 또 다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복사해서 입력. 그 다음에 마지막. 이렇게 하면 색을 가지고 판단을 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네, 점수는 4점입니다. 자, 1점입니다가 먼저 나오네요. 어디선가 다트 점수가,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요. 자, 우리가 여기서 지금 뭐가 잘못됐죠. 우리가 여기서 잘못된 걸 한번 다시 디버깅을 해봅시다. 자, 여기 보면 얘가 뭐뭐색의 닿기라면은 언제 판단해야 되죠? 네, 다트가 여기 멈추고 난 다음에 판단해야 되는데 얘는 지금 계속 그걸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뭘 고쳐야 되죠? 네, 색 판단에서 이거 판단하는 게 어디로 가야 하느냐? 제어 팔레트에서 아까 전에 방송 있었었죠. 멈춰. 멈춰를 방송. 아까 전에 화살이 여기서 스페이스 키 누르고 이동한 다음에 멈춰 방송하죠. 색 판단도 마찬가지로 멈춰를 받고 난 다음에 얘를 해야 합니다.
네. 중간에 잘못됐을 때는 뭐가 잘못됐는지를 금방 찾아내면 됩니다. 볼까요? 오, 그랬더니 이번엔 제대로 됐습니다. 약간 좀 이제 효과를 조금씩 더 줘보도록 합시다. 얘가 날아가는데 뭐 아무 소리 없이 날아가니까 좀 그렇네요. 그래서 화살표가 스페이스 키 눌려서 날아갈 때 소리를 주도록 합시다. 소리가 이 두 가지가 있네요. 자, 소리 팔레트로 가셔서 자, 스페이스 키 눌렸을 때 소리가 먼저 난 다음에, 네, 이 소리가 나네요. 소리가 먼저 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날아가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다트판이 약간 좀 천천히 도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를 조금만 빨리 돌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한번 볼까요? 오, 아슬아슬하게, 네, 이럴 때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더 이게 잘 이해가 되셨으면 여기 검정색 선에 닿았을 때는 점수를 이제 0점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거를 여기 색 판단하는 구문에 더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혹시나 선생님하고 똑같이 했는데 안 되는 분들이 간혹가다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느 경우에 또 안 될 수도 있냐면요. 다트판하고 화살하고 색 판단이 그러니까 차곡차곡 지금 종이 위에 차곡차곡 쌓여 있는 상태인데요. 이게 우선순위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다트판이 제일 뒤쪽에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 색 판단하는 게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 화살이 있어야 합니다. 색 판단하는 게 만약에 화살 위로 올라오게 되면 이렇게 화살표에 가려가지고 색 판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해야 할 거가 혹시나 선생님하고 똑같이 했는데 안 되는 사람 그렇게 해보시고요. 그러니까 지금 하는 거는 나름의 안전장치입니다. 화살 스프라이트를 선택한 다음에 자, 형태 팔레트로 가면 맨 앞으로 나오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살은 항상 이쪽으로 가는데 맨 앞으로 나와야 합니다. 그래서 다트판과 색 판단하는 스프라이트 항상 위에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혹시 했는데 이렇게 뭐 만약이라는 구문을 했는데 잘 안 되는 경우가 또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디버깅 할 때 쓰는 방법 중에 하나가 편집에 가면 단계별 실행 시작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보면 자, 시작을 하게 되면 명령어가 한 개 한 개 시작이 되는 거를 한 가지씩 차근차근 보여주는 거예요. 본래 우리가 이제 시작해서 실행을 하게 되면 되게 빠른 속도로 지나가죠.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얘가 단계가 이렇게 되는 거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디버깅 하실 때 여러분들이 편집에서 단계별 실행, 시작, 중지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저는 잘 됐기 때문에 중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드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여기 다트 던지는 거에서 기억을 하셔야 될 거는 다트 화살표가 닿았을 때 그 점수를 어떻게 줄 것인지, 그 다음에 다트가 회전하고 있다라는 걸 내가 어떻게 판단할 것인지, 그러니까 변수를 여러 가지 면에서 잘 활용을 해야 되겠죠. 그거를 좀 잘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송하기에서 멈춰를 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잘 진행이 되지 않을 때는 디버깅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좀 생각을 하시면, 그러니까 잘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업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